안녕하세요, 라이프샷입니다. 오늘은 봄처녀 컨셉으로 입고 와봤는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따뜻한 봄날과 흩날리는 꽃들을 보면 정말 여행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는데요. 너무 아름답지만 순식간에 사라져버려서 너무나도 아쉬운 이 봄, 이 찰나와 같은 순간들도 아름답게 기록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정보를 힘껏 때려박은 전국에서 잘 나간다고 하는 봄맞이 벚꽃 명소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같이 여행을 떠나봅시다. 우선 벚꽃 하면 늘 언급되는 곳이 바로 진해죠. 첫 번째 지역 진해입니다. 원래 항상 벚꽃 시즌이 되면 진해에는 군항제가 열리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속 하지 못하다가 드디어 올해 4년 만에 군항제가 열립니다. 그래서 더욱더 많은 관광객들이 몰릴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알려진 벚꽃 명소로는 첫 번째 여좌천 로망스다리. 졸졸졸졸 흐르는 여좌천 옆으로 펼쳐진 데크 산책길에서 벚꽃 나들이를 하기가 좋아서 데이트 명소이자 인생샷 촬영 명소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이 로망스 다리에서 사랑을 고백하면 이루어진다는 얘기도 함께 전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사랑 고백하려면 수많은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랑하는 사이는 그 둘만 보이지 않을까. 여좌천을 쭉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내수면 환경 생태공원이 나옵니다. 흙길을 따라서 즐비한 벚꽃나무로 어디든 포토존이 형성됐는데 유수지를 따라 걷기 좋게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어서 여좌천보다는 조금 더 쾌적하게 벚꽃을 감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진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화역 벚꽃길. 기차길과 함께 벚꽃을 담는 포토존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현재는 공원으로 바뀌어서 기차길뿐만 아니라 쉼터와 조형물도 함께 잘 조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다음 진해탑. 제황산 모노레일을 타고 진해탑 옥상으로 가면 시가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중앙로터리 팔거리를 중심으로 근대와 현대가 함께 존재하는 100년이 된 건물들과 무려 36만 그루의 벚꽃이 함께 어우러져서 아담하고도 평온한 도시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차를 가지고 가신다면 진해로를 끼고 해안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추천드린다만 군항제 기간에는 거의 모든 도로가 마비되다시피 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릴게요. 이 외에도 가볼 만한 곳은 평소엔 출입이 자유롭지 않지만 군항제 기간에는 열리는 해군사관학교 해군 진해기지사령부에서 다양한 체험 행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가신다면 너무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비교적 한산한 진해 드림파크와 봄꽃을 즐기며 걷기 좋은 길인 진해 드림로드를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지역은 평화롭고 아름다운 남해입니다. 남해의 벚꽃 명소는 남해 그 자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해대교를 건너자마자 바다를 품고 있는 흐드러지는 벚꽃들의 향연에 마음을 빼앗기는데요. 비교적 한산하면서도 바다를 끼고 아름다운 꽃밭을 구경할 수 있어서 정말로 여행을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감성 숙소가 많아서 내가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예약을 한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로맨틱한 추억을 만들기에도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몇 군데 한번 찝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벚꽃이 핀 바다와 남해대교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노량공원입니다. 주차는 무료고요. 남해가 대부분 주차가 무료더라고요. 남해군 설천면 노량리 210-1 주소를 찍고 가면 됩니다. 아기자기한 시골마을 감성에 나루터 휴게 커피숍에 들러서 아이스커피 한 잔 마시면서 휴게소를 끼고 봄바람을 즐기면서 좌측으로 내려가면 유채꽃밭이 쫙 펼쳐지는데요. 유채꽃과 벚꽃과 남해대교와 바다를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찍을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남해는 차를 꼭 가지고 가야지 조금 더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데요. 쾌적한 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거를 보기 위해서 차를 한번 렌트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긴 해안도로를 따라서 끊임없이 이어진 벚꽃들을 만날 수 있는 드라이브하기에 기가 막힌 도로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왕지 벚꽃길입니다. 여기는 지도에 왕지 벚꽃길이라고 쳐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노량 삼거리에서 설천으로 이어지는 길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5km 구간에 무려 1170그루의 왕벚나무, 그냥 벚나무가 아니라 왕벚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걸어가셔도 나무데크 산책길과 중간중간에 벤치와 같은 그런 여유 구간들이 있습니다. 남해대교를 향해 가는 길목에서 이곳도 한번 둘러보세요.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한 남해각, 전시도 관람하고 남해대교 전망의 벚꽃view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을 산책만 해도 전국 못지않은 벚꽃 명소니 여기는 정말 보면 안 갈 수가 없겠네요. 벚꽃만 보면 좀 섭섭하죠. 유채꽃도 한번 마음껏 보고 가시죠. 깎아지른 절벽 아래 푸른 바다와 노란 유채꽃의 조화가 눈앞에 펼쳐지는 곳. 여기가 스즈메의 문단 속에 나온 그 풍경인가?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곳 다랭이 마을입니다. 바다 가까이에 위치한 정자와 바다 유채꽃을 풍경 삼아서 인생샷, 라이프샷을 건져보세요. 경사는 조금 있지만 높은 곳에 올라가서 바라보는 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주차장은 두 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2주차장으로 올라가셔서 넓은 다랭이 밭을 한눈에 담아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 다음은 원예예술촌입니다. 원예예술가가 직접 거주하면서 가꿔서 벚꽃뿐만 아니라 다른 꽃들도 함께 감상할 수 있어요. 입장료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주차도 무료입니다. 나라별 테마로 정원을 꾸며서 이국적인 분위기까지 풍기기 때문에 다채로운 사진을 건지기 좋은데요. 특히나 벚꽃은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많기 때문에 그 view가 정말 멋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근처에 함께 둘러볼 곳으로 독일 마을이 있는데요. 메인 도로가 왕벚나무들로 이어져 있어서 굉장히 이쁘고요. 독일 마을 특유의 오렌지색 지붕과 바다, 그리고 벚꽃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여기 또한 주차가 무료다 보니까 여유롭게 감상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내가 조금 걷는 거를 좋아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왕 남해에 갔는데 여기도 가보시면 어떨까요? 남해 보리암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마을 버스로도 갈 수가 있어요. 매표소부터 보리암까지 20분에서 30분 정도 아스팔트 길을 올라가다 보면요, 금산 보리암이 나옵니다. 다도해인 남해 바다가 내 발 아래 쫙 펼쳐지는 엄청난 풍경과 한국 건축물의 아름다운 미가 어우러져서 정말 어디에도 없을 것 같은 사진 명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내가 좀 체력이 남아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올라가면 금산산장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는 컵라면과 해물파전, 음료수 등이 있어서 엄청난 view를 보면서 컵라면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남해는 너무 아름다운 도시 같아요. 남해 자체를 정말 난 제대로 여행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추천드릴게요. 생각이 많은 날에는 남해를 갑니다. 남해의 숨은 명소들을 더욱 많이 알아갈 수 있고요. 꼭 남해에 가지 않다 하더라도 책 속에 있는 아름다운 사진들을 보면서 마치 남해를 둘러본 것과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책의 그 명언이 그거죠. 남해 벚꽃 명소는 남해 그 자체다.
세 번째 지역은 도시 자체가 문화와 역사 그 자체인 경주입니다. 경주는 정말 많은 곳들을 둘러볼 수 있게 잘 형성된 관광도시여서 알차게 여행하기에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 경주 고속터미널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한번 살펴볼게요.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로도 유명한 대릉원 돌담길입니다. 돌담길을 따라서 흐드러지게 핀 벚꽃이 무척 이쁜 길인데요. 특히 한복을 입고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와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디든 포토존이지만 대릉원의 미추왕릉은 그 중에서도 돋보이는 곳이라고 하네요. 경주 대릉원은 핫플인 황리단길하고 이어지기 때문에 카페와 맛집을 함께 즐기는 코스로도 제격입니다. 쭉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나오는 첨성대 주변 첨성로. 대릉원과 가깝기 때문에 주차장은 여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도로변을 따라서 하늘을 뒤덮는 벚꽃들과 넓은 들판이 함께 어우러져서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곳이죠. 흐르는 강가, 유채꽃과 벚꽃, 그리고 멋진 다리를 만나고 싶다면 월정교를 추천합니다. 야간 명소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월정교와 함께 야간 명소로 유명한 곳은 바로 동궁과 월지죠. 동궁과 달이 비치는 아름다운 연못과 달빛에 반사되는 벚꽃을 아름다운 야경에 담아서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동궁과 월지 주차장 근처에 위치한 곳 황룡사 마루길. 산책로를 따라서 걷기 좋아서 뚜벅이 여행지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보문단지 쪽 코스인데요. CNN 선정 꼭 가봐야 할 아름다운 비경으로 그림 같은 아름다운 장소로 유명한 보문정입니다. 작은 호수 주변으로 핀 하얀 꽃잎들과 이른 새벽에 푸르름이 대비를 이루는 풍경이 너무 멋져서 새벽부터 찾아와 사진을 찍는 곳인데요. 출사 목적이 아니라면 새벽보다는 이른 오전에 한산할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보문정에서 5분 정도 걸어가면 황룡원이 보이는 거리가 나옵니다. 황룡원 스테이가 새롭게 오픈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한 장소인데요. 황룡사 구층 목탑을 모티브로 만든 건축물과 함께 새로운 봄명소 랜드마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도로 양쪽으로 피어있는 벚꽃과 황룡원 건물을 함께 찍어보세요. 그리고 경주에 갔다면 빠질 수 없는 곳이죠. 보문관광단지 보문호수. 호수 주변으로 만개한 벚꽃 사이를 걷다 보면 정말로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걷다가 보면 저 멀리에 벚꽃으로 둘러싸인 경주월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경주월드에 가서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짧은 시간 동안 알차게 여행을 해야겠다고 한다면 경주 여행을 추천드릴게요. 다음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도시는 놀거리가 풍부한 부산입니다. 재밌게도 주거단지랑 벚꽃 명소가 어우러져 있는 곳들이 많은데요. 요즘 인스타에서 떠오르는 핫플인 개금동 벚꽃 동네부터 알아볼게요. 개금동 766-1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부산의 관광지는 조금 아쉽게도 주차장들이 다 없거나 협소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신다면 주례초등학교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벚꽃 동네로 유명한 이곳은 벚꽃길 옆으로 있는 주택이 아기자기해서 굉장히 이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이 근처에 벚꽃 명소라고 하는 생태공원이 세 곳 있습니다. 삼락생태공원, 맥도생태공원, 대저생태공원입니다. 삼락생태공원은 생태공원이 부산에서도 가장 유명한 벚꽃 명소로 꼽히는데요. 지하철에서 가까워서 뚜벅이 분들도 가기 좋고 봄에는 특히 3천여 그루의 벚나무가 벚꽃 터널을 형성하기도 하는데요. 해가 지고 나면 벚꽃 터널 안으로 조명을 켜서 더 로맨틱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낮밤 가리지 않고 벚꽃 구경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두 번째, 대저생태공원. 여기는 전국에서 최대 규모로 운영하고 있는 유채꽃 단지인데요. 3월 말에서 4월이 되면 이 유채꽃과 더불어서 벚꽃도 동시에 개화해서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지하철 강서구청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공원 입구에 자전거 대여소가 있어서 자전거를 타고 공원도 구경할 수 있어요. 뚜벅이 커플분들이 딱 놀러가기 좋은 곳이죠. 세 번째, 맥도 생태공원은 유명한 명소들에 비해서 사람이 적어서 좀 한적하게 즐길 수 있지만 교통편이 불편해서 뚜벅이 분들이 오시긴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뭐니뭐니 해도 부산 벚꽃 명소는 여기를 빼놓을 수 없죠. 온천천 카페거리입니다. 온천천을 따라서 다양한 감성 카페가 들어서 있어요. 벚꽃 시즌에는 온천천을 따라서 이어져 있는 벚꽃나무들이 만개하면서 황홀한 풍경을 자아내는 대표적인 벚꽃 명소입니다. 벚꽃이 만개할 시기에는 온천천 주변으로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한 노점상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왠지 여의도 한강공원이 생각나는 것 같네요. 그럼 부산에 왔으니까 바닷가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남천동 벚꽃거리. 얼마나 이쁘면 아파트 단지가 벚꽃 명소일까요? 남천동에 위치한 삼익비치타운 아파트부터 광안리 바닷길까지 연결되는 벚꽃길로 유명한 남천동 벚꽃거리는 외국인 분들도 많이 찾는 관광지래요. 이곳에 가면 벚꽃과 함께 광안리 바다도 볼 수 있고요. 광안리 대교까지 함께 사진에 담을 수 있어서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 다음 해운대 달맞이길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한데요. 벚꽃이 피는 시기에는 만개한 벚꽃과 함께 달맞이 언덕 위에 즐비한 감성 카페들과 맛집을 즐길 수 있어서 연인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데이트 코스입니다. 저녁에는 달빛을 받고 은은하게 빛나는 벚꽃을 감상할 수 있어서 몽환적인 분위기가 인상적인 명소인데요. 색다른 느낌의 벚꽃을 즐기고 싶다면 여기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수선화와 바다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3월이면 인스타에 마구마구 뜨기 시작하는 부산 오륙도 해맞이공원. 3월 중순 기준으로 꽃들이 활짝 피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인스타에 보면 엄청난 수선화와 유채꽃이 피어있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규모는 작다고 합니다. 그러나 바닷길을 따라서 바람을 쐬기 좋은 곳이고요. 최근에는 작지만 스카이워크도 생겨서 조금 더 볼거리가 늘어났다고 하네요. 바닷가 근처로 가면 조금 실망할 수 있는데 공원 아래보다는 위쪽에 꽃이 많습니다. 노란 수선화와 함께 바다를 찍기에 아름다운 곳이지만 사람을 피해서 잘 찍어야 합니다. 사실 이거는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죠. 주차장을 협소하니까 선착장 주차장을 이용해서 걸어오시거나 대중교통을 추천드릴게요. 영상을 통해서 대리만족을 하셔도 좋지만 꽃은 직접 보는 게 제맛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라이프샷이 이 여러 곳 중에 한 곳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정보가 아닌 리얼 여행 브이로그로 또 한번 찾아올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영상 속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구독 누르고 기대하면서 기다려주세요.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